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세지킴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졌어요. 손에 힘이 없어서 병뚜껑도 잘 안 열려요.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후들거려요. 혹시 이런 증상 겪고 계신가요? 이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식품, 건새우, 황태, 검은콩. 이 세 가지 식품만 제대로 드신다면 70세가 넘어도 근력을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약국보다 밥상이 답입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왜 나이 들면 근육이 빠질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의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근감소증입니다. 60세 이후부터 매년 근육량이 약 12%씩 감소합니다. 80세가 되면 젊었을 때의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이걸 의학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약해지면서 같은 양의 고기를 먹어도 실제로 흡수되는 단백질은 젊었을 때의 60에서 70% 수준밖에 안 됩니다. 세 번째, 식욕 감퇴와 영양 불균형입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특히 대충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밥 한 공기에 김치만, 라면 하나로 끼니를 때우다 보니 필수 영양소가 심각하게 부족해집니다. 근육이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낙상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지고 당뇨병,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위험도 급증합니다. 무엇보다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면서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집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된 식단으로 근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솔루션으로 소개시켜드릴 식품은 건새우입니다. 건새우는 천연 칼슘과 단백질의 보고라고 알려져 있죠. 새우는 비싸고 손질도 귀찮잖아요. 아닙니다. 건새우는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보관도 간편하며 가격도 부담 없습니다. 건새우가 근력에 좋은 이유는 건새우 100g에는 단백질이 약 50g 이나 들어 있습니다. 이건 소고기보다 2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게다가 칼슘 함량이 2000mg으로 우유의 20배에 달합니다. 나이 들면 뼈가 약해지는데 칼슘과 단백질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건새우는 뼈 건강과 근육 건강을 한 번에 잡아줍니다. 타우린과 키토산까지. 건새우에는 타우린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탁월하고 키토산 성분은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첫째로 건새우 가루입니다. 믹서기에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두면 국, 찌개, 볶음밥에 한 스푼씩 넣어 드시면 됩니다.
둘째로 건새우 육수예요. 물 1리터에 건새우 한 줌을 넣고 20분 끓이면 구수한 육수가 됩니다. 이 육수로 국수나 국을 끓여보세요. 셋째로 건새우 볶음입니다. 프라이팬에 들기름 두르고 건새우를 약불에 살짝 볶으면 고소한 밑반찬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건새우 한 줌, 약 10에서 15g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식품은 황태입니다. 황태는 소화 잘 되는 최고의 단백질입니다. 황태는 명태를 덕장에서 얼렸다 녹였다를 반복해 말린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어 소화 흡수율이 90% 이상으로 높아집니다. 황태가 시니어에게 완벽한 이유는 나이 들면 고기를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신 분들 많으시죠? 황태는 지방은 거의 없고 순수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100g당 단백질이 약 61g으로 닭가슴살보다 3배 높습니다. 간 건강과 숙취 해소에 좋죠. 황태에는 메티오닌, 시스테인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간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술 드시는 분들은 해장국으로 황태국이 좋다는 건 다 아실 겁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비타민 B군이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 좋고 인, 칼륨, 철분도 많아 빈혈 예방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어떻게 먹을까요? 첫째로 황태국입니다. 황태머리와 뼈로 육수를 내고 무채, 대파, 콩나물을 넣어 끓이면 구수하고 시원한 국이 됩니다. 둘째로 황태채 무침이요. 물에 불린 황태채를 고추장, 참기름, 마늘로 무쳐서 밑반찬으로 드세요. 셋째로 황태찜입니다. 황태를 쪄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하루 권장량은 황태 50에서 100g, 황태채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식품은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은 식물성 단백질의 왕이라고 불리죠. 콩은 가스가 차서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검은콩은 일반 콩보다 소화가 잘 되고 제대로 조리하면 그런 문제가 거의 없습니다. 검은콩의 놀라운 효능으로는 검은콩 100g에는 단백질이 약 36g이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식물성 단백질이라 동물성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아미노산 균형이 완벽해집니다. 안토시아닌, 항산화의 힘입니다. 검은 콩의 검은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건 블루베리보다 3배 높은 수치입니다. 항산화 성분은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하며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소플라본과 호르몬 균형. 검은 콩에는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여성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분들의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합니다. 레시틴과 두뇌 건강입니다.
검은 콩의 레시틴 성분은 뇌세포를 활성화시켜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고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첫째로 검은 콩 두유입니다. 삶은 검은 콩을 믹서에 물과 함께 갈아 체에 걸러내면 고소한 두유가 됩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둘째로 검은 콩 밥입니다. 쌀과 검은 콩을 3대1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면 됩니다. 검은 콩은 미리 4시간 정도 불려놓아야 합니다. 셋째로 검은 콩 조림, 일명 콩자반입니다. 삶은 검은 콩에 간장, 올리고당, 물엿으로 졸여서 밑반찬으로 드세요. 넷째로 검은 콩 차입니다. 검은 콩을 볶아서 차로 끓여 마시면 구수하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소개해드린 세 가지 식품을 어떻게 조합해서 드시면 좋을까요? 이 세 가지 식품을 따로따로 먹어도 좋지만 함께 조합하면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최고의 조합법은 아침에 검은 콩 두유 한 잔과 황태채 무침, 점심은 검은 콩밥과 건새우 가루 넣은 된장찌개, 저녁에는요, 황태국과 건새우 볶음 밑반찬. 이렇게 하루 세 끼 골고루 분배해서 드시면 단백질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충족됩니다. 이렇게 2주 실천 플랜을 제시해 드릴게요. 1주차는 적응 기간이에요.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 하루 한 가지씩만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월요일엔 검은 콩밥, 화요일엔 황태국, 수요일엔 건새우 가루 넣은 국, 이렇게요. 그리고 목요일에서 일요일까지 두 가지를 조합해 보세요. 점심엔 검은 콩밥, 저녁엔 황태국으로 드셔보세요. 2주차는 본격적으로 실천하는 기간이에요. 매일매일 세 가지 식품을 아침, 점심, 저녁에 골고루 분배해서 드세요. 오후에 배고프시다면 간식으로 건새우 볶음이나 검은 콩차를 간식으로 드세요. 주의사항으로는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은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되니 의사 선생님과 상담해보세요. 통풍이 있으신 분은 건새우 섭취를 줄이고 황태와 검은 콩 위주로 드시고요. 그리고 소화가 약한 분은 처음엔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여기서 근력 운동도 함께 해주시면 더더욱 좋겠죠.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운동 없이는 근육이 제대로 생기지 않아요. 식사 후 30분에서 1시간 뒤에 가벼운 운동을 해주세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으로 앉았다 일어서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는 동작을 10회씩 하루 3세트, 벽 팔굽혀펴기, 벽에 손을 대고 팔굽혀펴기 10회씩 하루 2세트, 종아리 들기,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 20회씩 하루 2세트. 이 정도만 꾸준히 하셔도 2주 후면 확실히 달라진 몸을 느끼실 겁니다.
운동을 하시면서 변화를 꼭 기록하세요. 노트나 수첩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기록해 보세요. 오늘 먹은 음식 체크, 건새우, 황태, 검은콩을 어떻게 먹었는지, 운동 여부 체크, 오늘 한 운동과 횟수, 몸 상태 체크, 오늘 계단 오르기가 어제보다 수월했다, 손에 힘이 더 생긴 것 같다 등. 2주 후 기록을 다시 보면 변화가 눈에 보입니다. 이게 동기부여가 되어서 계속 실천하게 됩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70세가 넘어도 근력을 회복하는 세 가지 식품은 건새우, 칼슘과 단백질에 보고 뼈와 근육을 동시에 잡는다. 황태, 소화 잘 되는 최고의 단백질, 간 건강까지 챙긴다. 검은콩, 식물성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 두뇌와 혈관 건강까지. 이 세 가지만 2주간 꾸준히 드셔보세요. 약국에서 비싼 영양제 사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약국보다 밥상이 답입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부엌에, 우리 밥상에 이미 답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